알알티엠은 언급 안 했다고 했지만 retail, recruiting, training, motivation. Retail하고 recruiting하고 training하고 motivation 완전히 다른 얘기거든요. 근데 순서야, 순서. 되게 중요해, 이 순서가. Motivation이 중요하다? Motivation만 해가지고 비즈니스 된다 그러면 세상에 쉬운, 어려울 게 없어요. Motivation만 갖고. 이 동기부여만 시키는 어, 그런 모임을 하잖아요. 그럼 비주얼적인 모임을 하게 되고, 비주얼적인 모임을 하게 되면, 그러면 남들이 보여지는, 남들에게 보여지는 것만 신경 쓰게 돼요. 그러면 이제 쇼핑 감- 강정이 돼버려요. 껍데기만 요란하죠. 보여지는 것만 되다 보니까. 그래서 누군가가 들어왔다가 보여지는 걸 보고 들어왔다가 또 보여지는 것 때문에 가요. 재미가 없다. 어, 재미만 찾게 되죠. 컨택을 하다 보면 나와요. 재미있는 것만, 재미있을 때만, 그럴 때만 와요. 내가 무슨 프로모션을 걸을 때만 오고 이, 이, 이러는 거. 그거는 motivation이거든요. 근데 motivation이 되려면 사실은 recruiting이 먼저 돼야 되고 recruiting의 핵심에는요. 리테일이 먼저예요. 암웨이 제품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그 사람들이 모여서 어, 나 이렇게 좋은 제품을 누군가와 함께 쓰고 싶어. 아, 이렇게 좋은 제품을 나 더 잘 쓰고 싶어. 이걸 통해서 나 이걸로 돈도 벌고 싶고 자유도 얻고 싶어. 그럴 때 트레이닝이 필요한 거고 이 트레이닝이 트레이닝만 갖고서는 에너지가 부족할 수 있으니 동기부여가 돼야 되는 거야. 어, 나보다 먼저 해서 성장을 한 사람들, 나의 스폰서 성장을 한 방법, 그리고 나보다 늦게 했지만 나보다 더 많은 성장한 사람들을 보면서 내가, 그러니까 제가 표현한 게 있어요. 더럽고 안 입고 치사해가 닮은 해야 된다라는 표현이 하잖아요. 그게 동기부여인 거예요. 이 순서가 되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A step, 여덟 가지 단계, 여기, 여기 써 있죠. 내가 무엇인가 하고 싶으면 반드시 필요한 게 있어요. 내가 원하는 게 뭔지를 알아야 돼. A step. 꿈과 목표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결단이라는 게 필요해요. 이 결단만 해서 되는 게 없거든요. 꿈과 목표가 없으면 결단이 될 수도 없고, 결단만 해가지고는 어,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게 뭔지를 정확히 알아야 돼. 그래서 플랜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도 내가 만약에 원하는 게 다다음 달에 만약에 세부에 여행을 가고 싶다. 우리 뭐 부부가 여행을 가고 싶다라고 하면 필요한 경비가 얼마냐를 잡아요. 세부 여행을 가고 싶다. 필요한 경비가 얼마냐? 그러면 그걸 내가 어떻게 모아야겠다. 이, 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거든. 그냥 막연히 아, 해외여행 가고 싶다. 좋겠다. 쟤는 이, 이, 이게 목- 꿈과 목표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꾸로 들어오면 그러면 이번 달에 뭐를 해야 되는지가 나와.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꿈과 목표는 확실하게 잡아야 돼요. 그래야지 결단이 나와. 내가 만약에 다다음 달에 어, 세부를 가기로 했는데 지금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예약할 줄도 모른다. 그러면 그거를 예약하는 법을 하려면 사이트에 들어가는 결단이 필요한 거예요. 들어가서 그거를 알아보는 결단이 필요한 거거든. 이런 것처럼 결단은 뒤에 따라오는 거예요. 결단이 먼저 되지 않아. 근데 이제 비즈니스에서는 꿈과 목표가 있는 상태에서 결단이 됐을 때 그 결단을 나 혼, 나 혼자 하는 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비즈니스는. 혼자 해서 될 수 있는 건 그냥 단순 세일즈밖에 없어요. 비즈니스 나 혼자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혼자 되는 게 아니라고 그러면 다른 사람들과 함께 그 꿈을 키워갈 때 무한대로 커져요. 그러면 내가 나와 함께 꿈을 키워갈 사람들의 명단이 필요한 거예요. 나와 함께 꿈을 키워갈 사람들이지 내가 구걸할 사람들도 아니고요. 내가 도와줄 사람도 아니에요. 제가 가장 실수한 게 그거예요. 내가 도와줄 사람의 명단을 먼저 생각한 거예요. 잘못된 거거든요, 저도. 나와 함께 꿈을 꿀 사람들이에요. 내가 만만할 사람들이 아니고 내가 구, 구, 구표될 사람들도 아니에요. 이 명단 작성이 잘못되면 어떻게 되냐면 다른 사람한테 끌려가게 돼요. 명단 작성이 없기 때문에 끌려가게 되고 잘못됐기 때문에 끌려가게 돼요. 그리고 그를 초대해야 되는데 그를 초대하는 게 아니라 내가 글로 딸려가게 되고. 그리고 사업 설명은 이미 경험하셨을 거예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고 그리고 분위기 안에서 일어나요. 팀의 분위기 안에서. 사업 설명을 에, 거시기, 저기, 글쎄 뭐 이런, 이런 걸로 안 되잖아요. 정확한 팩트 표현이 돼야 돼요. 그리고 사업 설명에서 비전을 줄 수가 있어야 돼. 근데 아무리 비전을 줬다고 하더라도 후속 조치가 꼭 필요하고 그 다음에 상담이 안 된다라고 하면 안 되는 거 왜 이제 알고 있잖아요. 이 상담 부분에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맨날 얘기하는 게 있어요. 잘 된 거 다 필요 없어요. 우리는 상담할 때는요, only 비즈니스거든요. Only 비즈니스 상담이거든요. 비즈니스라는 건 성공도 있고 실패도 있는데 실패의 확률을 줄여가는 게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성공을 하게 돼 있어요. 우리는 실패가 두렵기 때문에 성공한 것만 이야기하려고 해요. 어르신들 이야기하다 보면은 똑같은 상황이 발생했는데요. 누가 뭐 사줬고 누가 뭐 사줬고 어디가 되게 좋고 이래요. 아무런 쓸데없는 얘기거든요. 그 과정이 중요한 거거든. 상담이라는 거는요. 앞으로 더 잘 되기 위한 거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하려고 하는데 또는 무엇을 했는데 이러한 게 부족하더라. 어떻게 할까? 이거를 상담하는 게 상담이에요. 내가 무엇을 했는데 이렇게 잘 됐잖아? 라고 하는 건 상담이 아니에요. 자랑질이지. 그리고 그걸 복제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 이, 인스타그램 피드에 올려놓은 게 있어요. 제 혹시 스토리 보셨나요? 제 거 스토리?
아니요.
이, 이, 인스타그램도 올려놨고 페이스북에도 올려놨는데 제 스토리에 제가 뭐라고 써놨냐면 지금 카톡에 제가 올릴게요. 잠깐만. 이렇게 써놨어요. 내가 있는 곳, 내가 하는 행, 생각, 내가 하고 있는 행동을 파트너가 봤을 때 파트너의 사업에 도움이 될지 안 될지 생각해보면 모든 답이 그곳에 있다 라고 해놨어요. 이게 복제의 기본 원리예요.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냐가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도 다른 분하고 상담하면서 이야기했지만 애를 키울 때 중심을 개로 두잖아요. 위계라는 걸 잡지 않고 해놓으면 기어오르게 돼 있어요. 반드시 기어오르게 돼 있어요. 무조건 위계를 잡아놔야 돼요. 어떠한 위계를 잡아놔야 돼요. 순서, 스폰서, 시스템. 이 순서대로 잡아놓지 않으면은요, 반드시 기어올라서 나를 끌어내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위계를 잡아놔야 돼요. 이 위계를 무너뜨리면 망가져요. 물론 이 위계를 잘못해놓으면 성, 성열이 같이 되긴 하죠. 위계 되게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텐코아예요. 텐코아는 어, 행동, 이걸 꼭 하세요라는 거잖아요. 이걸 꼭 하세요. 건강관리 하세요. 책을 보세요. 오디오를 들으세요. 미팅에 참, 참여하세요. 참석해야 참여하세요. 제품의 백 퍼센트 애용을 하세요. 고객을 섬기세요. 만드세요. 사업 설명을 하세요 해서 핵심 포인트는 프로포즈라고 말씀드렸었고, 그리고 상담하세요. Business only. 푸념 말고. 그리고 신뢰를 쌓으세요. 스마트 커뮤니케이션을 하세요. 자, 이거예요. 근데 이거를 하게 만드는 기본 에너지는요, 이거예요. Helping people이에요. 누구를, 누구를 도와주는 것 같아요? 누굴? 이게 누구를 돕는 것 같아요? 서영숙 님이 이게, 이게 누구를 돕기 위한 행동 같아요? 서영숙 리더님, 이게 누구를 돕기 위한 행동 같아요?
나 자신을 하는 거죠.
네, 나를 돕기 위한 행동이에요. 남을 위한 행동이 아니야. 내가 먼저 크지 않으면 다른 사람에게 영향력을 줄 수가 없어요. 내가 안 큰 상태에서 다른 사람에게 영향력을 주려고 하니까 비즈니스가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먼저 키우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먼저 키우는 그 행위 안에 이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기 결단이. 그래서 나를 먼저 키우려고 하다 보면 내가 누구를 따라갈 거냐라는 거를 확실히 잡아야 돼요. 초등학교 들어가기 젖먹이애를 따라갈 건지 부모 세대를 따라갈 건지 얘기가 완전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나를 키워가는 행동, 이게 이 텐코아예요. 이 텐코아를 빼놓고서는 비즈니스를 한, 하겠다라고 하는 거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스스로에게. 텐코아는 스스로 제-, 지속적으로 해가면서 점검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진짜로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비즈니스를 하겠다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건지 실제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건지. 저 또한 일부의 거짓말들을 하고 있어요. 인정해요. 게으르거든. 근데 그에 대한 결과도요, 제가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내가 거짓말을 했으니까 나 스스로에게. 아무도 남이 내 인생을 책임져 주지 않아요. 아무도 나에게 신뢰를 주지 않아요. 내가 나에게 먼저 신뢰를 줘야 해요. 어, 하은이가 어제도 저한테 이제 카톡이 왔어요. 아무도 믿지 마. 이 세상에 나밖에 믿을 게 없어. 사람은 원래 그래. 뭐 이러고 왔더라고요. 사람이 이성만 있었다면 참 좋은 세상이었겠지만 감정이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도 마음대로 컨트롤하지 못하는 게 세상이야. 그러니까 남을 믿는다는 게 멍청한 짓이다. 남, 이, 이게 이제 하은이가 저한테 보낸 카톡이거든요. 지금 제가 말한 내용이. 사람이 이성만 있었다면 참 좋은 세상이었겠지만 감정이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도 마음대로 컨트롤하지 못하는 게 세상이고, 근데 남을 믿는다고? 뭐 멍청한 짓이지. 이게 이제 저한테 보낸 카톡이거든요. 요거, 요거, 요거. 이것처럼 남을 믿을 수 없지만 나도 믿을 수 없는 거예요. 감정을 감정대로 한다 그러면. 감정이 아니라 팩트대로 하셔야 돼요. 요거를 실천해 나가는 과정을 통해서. 그래서 성공의 기본 원칙, 고개더는 지키셔야 됩니다라고 하고, 책을 지을 때도 자료를 써놓을 때도 검토하는 것처럼 명단 작성도 그러해요. 아무리 잘 가르치고 싶어도 내가 모른다면 가르칠 수가 없으니 명단 작성이 중요한데, 비즈니스를 가르치다 보면 여기에서 딱 서버려요. 일 단계, 이 단계, 준비 단계에서 다 서버려요. 결단을 했대. 근데 명단 작성이 안 나와. 그럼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꿈이 있대. 꿈이 너무 이렇게 뭉뚱그려져 있어요. 에, 저기 거시기, 글쎄 뭐, 어, 뭉뚱그려져 있어요. 이거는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일 단계에서 못 넘어가요. 일 단계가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뒤에로 못 넘어가는 거거든요. 일 단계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 일 단계의 마지막 핵심이 뭐냐면 명단이에요. 그래서 덱스에거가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다이아몬드, 명단에 다이아몬드가 안 나오니까 이마에 백 달러 붙인 다음에 명단 한 명당 하나씩 주겠다.
라고 하니까 술술 나오더라는 거죠. 명단은 자산이라는 거 인지하셔야 되고 세상은 공짜가 없다. 투자만 있을 뿐이다 라는 거죠. 내가 지금 육 퍼센트, 구 퍼센트, 십이 퍼센트에서 육 년, 십 년, 이십 년을 갈지 그 사이에 더 나은 삶으로 갈지 이거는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이게 무당집하고 이제 교회하고 해놨는데 무-, 무당집은 다 그 산재돼 있어요. 따로따로. 다 따로따로 산재돼 있고 교회는요. 이게 몰려 있어요. 숫자, 무당집 숫자나 교회 숫자나 사실은 똑같아. 똑같은데요. 교회가 크는 이유는요. 딱 하나예요. 무당집도 배타적이고 교회도 배타적이거든요. 근데요, 교회는요, 모여요. 무당집은요, 비밀이 많기 때문에 따로따로 만나요. 그래서 무당집이 성-, 성장을 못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장하고 싶으면요, 무조건 모여야 돼요. 모여서 뭔가를 하지 않으면 안 되고요. 설명할 수 없다, 내가 표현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는요, 간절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성공을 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설명을 못하거나 안 하는 거예요. 지금 해야 하는 것은요, 내가 설명할 수 있는 표현 능력을 키우는 거예요. 근데 그 표현 능력을 키우는 거는요, 간절함이 있어야 키워요. 제가 누구의 이, 이, 인스타그램을 보고 있는데요. 나한테 다른 사람이 물어보더라고요. 그 사람 지금 요즘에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니? 아니요. 한국어 못하는데요. 그랬더니 근데 인스타그램에 올라왔대. 아니, 누구 홍보해 준 거야. 본인은 한국어를 배운다고 갔는데 동영상 촬영해서 홍보하는 거에만 정신이 팔려서 한국어를 지금 못 배우더라고요. 한국어를 배우는 게 간절했으면 그렇게 안 해요. 벌써 늘어났지. 지금 일, 일이나 들어와 있는데 일이나 잠깐 마이크 켜봐요. 일이나 마이크 잠깐 켜봐요.
네, 안녕하세요.
일이나 한국어, 네.
아, 네, 네. 지금 여기 뭐 안 돼가지고 쉽게
네. 한국어를 배울 때 어떠한 마음으로 배웠어요?
아주, 아주 강력하게 못 배웠어요. <laughs> 그냥
왜, 왜, 왜? 안 배워도 됐잖아.
안 배워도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어, 내가 생각하는 거 말을 사람들이 나를 못 알아들으면 할 수도 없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어, 주변이 자꾸 그런 어, 상황이 벌어졌어요. 내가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되는데, 별로 마음 좋진 않은 거지만, 그런데 그거 딱 힘이 됐어요.
그래서 아, 내가 무조건 배워서 대답해야 되지? <laughs> 라고 먹고 배웠어요, 그냥.
내가 한국, 한국에 있으면서 한국어를 모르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날 무시할 수밖에 없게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일도 줄어들게 되고.
그거는 맞아요, 맞아요. 그게 가장, 가장 큰 문제예요.
음,
내가 표현을 못하면 사람들 오해도 하- 하는 거 그 첫, 첫째 문제고 나머지 그냥 사는 것도 불편해요, 많이.
음.
뭘 할 수가 없어요.
자, 이제 하물며 외국인이라는 프레임이 씌워져 있기 때문에 당연히 어느 정도는 못, 못 알아들을 거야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다 좋은 마음이 아니고 대부분은 아우, 씨, 한국에 있으면서 왜 한국말도 못 배워? 이럴 수 있어요. 그런데 하물며 한국 사람이 한국말을 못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에, 저 거시기 그거 갖고 와. 그게 있잖아요. 에, 글쎄 뭐 이런 이런다고 그러면요. 내가 성공에 대해서 간절하면은요. 설명할 수 있다, 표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요. 연습해야 돼요. 끊임없이. 무조건 해야 되는데 이, 이것도 제가 이제 상담하다가 끝내놓고 다시 보낸 거거든요. 돈이 없대. 돈이 없는 이유가 뭔 내가 알아요. 커피값을 안 무서워하더라고. 보여주는 비주얼적인 거를 안 무서워해. 다른 사람이 떠날까 봐 무서워해. 그래서 줘. 하나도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요. 다른 사람이 오는 건 내가 줘서 오는 게 아니라 내 실력이 나, 나한테 오게 만드는 거예요. 나 인간성이 나한테 오게 만드는 거지 내가 피비를 주거나 선물을 주거나 해서 오는 게 아니에요. 나 인간성과 나의 실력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사람들을 가는 거를 두- 두려워하면 안 돼. 그 다음에 피비 없는 소비 줄이기. 그 전에 강동에서 미팅할 때 스폰서님이 딱 보고서는 현숙 씨랑 같이 갔는데 어 그때 현숙 씨가 그 라떼 편의점에서 파는 거 그 라떼를 먹으려고 하니까 스폰서님이 딱 한 소리가 있어요. 야, 피비도 없는 걸 왜 먹어? 피비도 없는 걸 왜 먹어? 내가 내 고객 집에 갔을 때 먹, 먹는 거 괜찮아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한 달에 몇 억씩 버는 사람도 그걸 아까워하는데 한 달에 십만 원 버는 사람이 그걸 안 아까워하면 말이 안 되잖아요. 토요일날 미팅할 때도 현숙 씨가 움직이면 커피 음료 다 가져다녀요. 이런 것들이 내가 쓸데없는 지출을 줄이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암웨이에다 망하기 되게 쉬워요. 있어 보이려고 하면 망해요. 내가 실력은 없고 두려우니까 있어 보이고 싶고 주, 주면 올 것 같고.
내가 지금 수입은 한 달에 몇만 원인데 지출은 막 있어 보이려고 많이 하죠. 이런 망하는 거거든. 이 부분이 하도 안 돼가지고 제가 이 부분을 하라고 보내놓은 거예요. 그래놓고 이걸 써서 또 보냈어요. 보냈는데 이걸 들었는지 읽었는지 모르겠어요. 상담을 하다 보면 속이 뒤집어진 일들이 많거든요. 최소 필요하지 않은 지출은 없애야 되는 거죠. 제가 왜 아메리카노만 먹는지 아세요? 이게 습관이 돼 있어요, 완전히. 외부에 나갔을 때. 생각할 필요도 없고 최고 싸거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내용이 이걸 안 보셨을까 봐 탁월한 능력은 없지만 시스템이 성장할 수 있는 일이 이 암웨이 비즈니스라는 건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지켜야 할 것들 이거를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서현숙 리더의 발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